안녕하세요. 책숨입니다. 부귀한 사람은 의당 마음을 너그럽고 후하게 써야 하고, 총명한 사람은 마땅히 자기의 재주를 안으로 감추어야 한다. 많은 돈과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은 마음을 넓고 관대하게 가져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부귀를 오래 누릴 수 있다. 그러나 이런 당연한 원칙을 모르는 사람 중에는 남의 성공을 보기 싫어하고 잔인한 행동까지 하는 사람이 있다. 좋은 환경에서도 마음을 야박하게 가진다면 이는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천한 행동을 하는 것이며 어떻게 새로운 복을 받을 수 있겠는가? 부유하지만 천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결국 그 행동에 맞는 곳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또한 영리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을 숨기고 겸손하게 나타나야 한다. 이렇게 하면 시기와 해를 입히려는 사람들로부터 멀어질 수 있으며 더 큰 성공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영리함에도 이런 깊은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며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다. 이것은 영리하지만 우매한 행동이며 어떻게 실패하지 않고 버틸 수 있겠는가? 낮은 자리에 있어 보아야 높은 자리가 얼마나 위험한 자리인가를 알게 되고 침묵을 기른 뒤에야 말 많은 것의 수선스러움을 알게 된다. 높은 위치에 있을 때는 그 자리의 위험성을 이해하지 못한다. 낮은 자리에서 봤을 때만 그 자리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다. 항상 밝은 곳에 있으면 그곳의 밝음을 인식하지 못한다. 어두운 곳에서 있어야만 그곳이 얼마나 밝았는지 깨닫게 된다. 활동적이고 바쁜 일상 속에서는 그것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 모른다. 조용하게 앉아서 평온함을 체험해야 비로소 그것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 알게 된다. 수다스럽게 말하는 동안에는 그것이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지 깨닫지 못한다. 조용함을 경험한 후에야 비로소 그것이 참으로 번거로웠음을 알게 된다. 부귀 공명에 대한 마음을 버려야 범인을 벗어날 수 있고 도덕인의에 얽매이지 않아야 성인이 될 수 있다. 공명과 부귀는 모두가 원하는 것이다. 그러나 학문과 덕행을 착실하게 쌓아나가는 생각 없이 마음이 공명과 부귀에만 몰두한다면 이는 오해다. 공명이나 부귀에 대한 생각을 마음에서 쫓아내야 진정으로 오해를 벗어날 수 있다. 도덕과 인의를 말로만 강조하며 자신의 행동을 도덕과 인의에 의해 제한받는다면 아무리 도덕적인 행위를 한다 해도 이는 진정한 성인이 아니다.
성인은 마음이 가는 대로 행동하며 그 행동 자체가 도덕에 부합한다. 다시 말해 이것은 도덕에 맞으니 해야 하고 이것은 도덕에 어긋나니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도덕적인 선택 의지 없이 마음대로 하는 모든 것이 도덕과 인의에 부합한다. 이것은 바로 도덕의 자유를 얻은 상태를 의미한다. 한마디로 마음 가운데 도덕이니 인의니 하는 생각이 따로 없고 생각하는 것이 그대로 도덕이요 행동하는 것이 그대로 도덕이다. 도덕과 인의와 내가 하나일 때 비로소 성인의 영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다. 마음을 좀먹는 것은 이욕이 아니라 사견을 고집하는 것이요, 도의 방해물은 소리와 색이 아니라 잘못 뚫린 총명이다. 세상에서는 일반적으로 이기심이 사람의 본질을 파괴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이기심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본질에 해를 끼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더 무서운 것은 자신의 잘못된 의견을 인지하지 못하고 고집하는 것이다. 이 잘못된 의견이야말로 본질을 파괴하는 마음의 벌레라 할 수 있다. 이기심은 사람들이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한번 잘못된 의견에 사로잡혀 버리면 스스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하다. 사람들은 흔히 아름다운 음악과 여성의 매력이 도덕성 닦는데 완전히 방해가 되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소리와 색에 대해서는 각자 경계할 줄 안다. 따라서 이것들이 반드시 도덕성을 얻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니다. 진정한 방해물은 소리와 색이 아니라 작은 기술과 같은 잘못된 영리함이다. 잘못된 영리함을 인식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것을 모르고 본인이 영리한 줄 알고 계속 다른 사람들을 깔보고 경멸하는 행동을 하면 이것이 어떻게 도덕적인 발전에 방해가 되지 않겠는가. 한 걸음을 물러서는 법과 삼분을 양보하는 덕을 지니면 무상한 인정, 험한 세상 길을 탈없이 걸어갈 수 있다. 인간의 마음은 불안정해서 변하기 쉽다. 때로는 기대에 부응하고 때로는 실망을 안기며 어제와 오늘의 마음이 일치하지 않아서 믿고 의지하기 어렵다. 우리가 걸어야 할 인생의 길은 산 넘고 물 건너야 하는 만큼 험난하고 가파르다. 그럼 이렇게 불안정한 인간의 마음과 험난한 인생길을 어떻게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을까? 세상이 내가 살아갈 만한 것이 아니라면 언제든 한 걸음 물러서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내가 살아갈 만한 세상을 만났더라도 항상 다른 사람에게 약간 양보하는 성품을 가져야 한다는 것 역시 잊지 말아야 한다. 한 걸음 물러서는 법과 약간의 양보를 하는 성품, 이 두 가지를 마음 깊숙이 기억한다면 아무리 험난한 세상길이라 해도 큰 문제 없이 갈 수 있을 것이다. 소인을 대하는 데는 엄하게 하기는 어렵지 않으나 미워하지 않기란 어렵고, 군자는 공경하기는 어렵지 않으나 알맞게 공경하기란 어렵다. 학문과 덕행이 부족한 사람은 앉아있든 서있든 실수를 자주 한다. 이런 실수는 엄격하게 지적하는 것이 좋으며 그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정말 어려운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것이다. 실수는 엄격하게 지적하되 사람 자체를 미워하지 않아야 결국에는 교정의 효과가 있어 그를 올바른 길로 이끌 수 있다. 학문과 덕행을 겸비한 군자에게는 어디서 만나든 적절한 예의를 다해야 한다. 이런 분을 공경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하지만 공경도 너무 과하면 예의가 아니다. 공경하기는 쉽지만 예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도록 적절히 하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다. 천지의 정기는 질박하고 엄숙한 상태에서 머물고 인간의 간교한 슬기와 총명에 사라진다. 천지는 질박하고 엄숙한 모양 그대로 만고에 말이 없다. 인간은 태어날 때 말없는 천지의 정기를 타고난다. 이 정기는 질박하고 엄숙한 상태에서 머물고 인간의 간교한 슬기와 총명에 사라진다. 차라리 천지와 함께 질박하고 엄숙한 상태를 굳게 지키며 헛된 총명을 물리치고 한평생 정기를 잘 간직하였다가 훗날 천지에 되돌려주고 가는 것이 어떠한가. 번잡하고 화려한 세상에서는 깨끗한 명성을 유지하기 어렵다. 한평생 화려함 속에서 불나방처럼 춤추다 쓰러지느니 차라리 번잡한 세상을 멀리 떠나 욕심 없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다가 천지와 함께 하나의 청렴결백한 이름을 남겨두고 가는 것이 어떠한가. 마귀를 항복받으려면 자기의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고 빗나간 마음을 잡으려면 객기를 눌러야 한다. 학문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마귀를 제어하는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마귀란 우리의 진심을 방해하는 장애물, 즉 욕심으로 인해 생겨나는 다양한 부정적인 생각들을 말한다. 그렇다면 마귀를 어떻게 제어해야 할까? 먼저 자신의 마음을 통제해야 한다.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수많은 마귀를 만들어내는 그 마음이다.
이 마음이 통제되면 다른 모든 마귀들도 스스로 사라지고 진심에 순응하게 된다. 그렇다면 이런 방황하는 마음을 어떻게 제어할 수 있을까? 먼저 외부 세계의 욕심에서 비롯된 객기, 즉 오만함을 잡아야 한다. 이 오만함이 굴복하면 방황하는 마음은 다시 침범하지 못하게 된다. 자제를 기르는 데는 바깥 출입을 엄하게 하고 벗 사귀는 것을 조심해야 한다. 자녀나 제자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는 외부와의 접촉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친구를 어떻게 사귀는지 주의해야 한다. 이 두 가지는 마치 소중한 처녀를 보호하듯이 섬세하게 다루어야 한다. 외부와의 접촉이 너무 자주 이루어지면 마음이 쉽게 방황하게 되고 잘못된 친구를 사귀면 나쁜 영향을 받기 쉽다. 만약 한번 나쁜 사람과 친해져 그들의 영향을 받게 된다면 그 사람은 평생 동안 좋은 마음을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다. 나쁜 사람과 친분을 맺는 것은 잡초가 없도록 깨끗이 정돈된 밭에 잡초 씨앗 하나를 뿌리는 것과 같다. 이 하나의 잡초 씨앗이 자라서 전체 밭을 가득 메우면 어떻게 좋은 곡식을 심을 수 있겠는가? 욕정으로 가는 길은 쉽고 편리하지만 발을 들여서는 안 되고, 바른 도리를 걸어가는 길은 어렵고 불편하지만 물러서서는 안 된다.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다. 눈은 아름다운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하며 귀는 멋진 소리를 듣는 것을, 코는 향기로운 냄새를 맡는 것을, 입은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각각 그들의 부족함을 채우려고 애쓴다. 몸은 편안함을 추구하고 마음은 사랑과 혐오, 탐욕 그리고 공경심에 이끌린다. 이 모든 욕정에 순응하는 것은 매우 쉽고 편리한 일이지만 이런 욕정에 조금이라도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 잠시라도 이에 빠져들게 되면 결국 깊고 어두운 구렁텅이로 떨어져 나올 수 없게 될 것이다. 사람들 대부분은 욕정에 따르는 것은 쉽지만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바른 도리를 따르기란 지극히 어려울 것이다. 하지만 실천하기 어렵더라도 바른 도리를 지키려고 계속해서 노력해야 한다. 조금이라도 후퇴한다면 바른 도리와 나 사이가 천천히 멀어지게 되어 결국 영원히 바른 도리를 지키지 못하게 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